어머? 아휴, 못 찍었다. <clears throat> 아니, 수업을 보셔야죠. 수업 들으셔야죠. <clears throat> 따라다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다. 일하면서 라방 듣고 있다고요? <clears throat> 그래도 돼요? 예니짱? 팬레터도 안 봐요? 팬레터 악보가 없어요. 나 지금 뭐 하려고 그랬는데. 여기 있다. 오늘 티엠아이. 어, 오늘 치과에서 교정을 맞, 교정 그거 했어요.
<clears throat> 예, <clears throat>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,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. 일단 얘기를 해. 쳐드리고 싶은데 악보가 없어요. 음, 이렇게 하면 되나? <clears throat> 이런 말, 이런 말을, 어이? 단 너는 못 들은 척 늘 딴 얘기를 해. 어젠 너무 좋은 꿈 너무 낫땅. 다시 다른 걸 찾아보겠어. 아, 다 익히네. 애기볼 같다고요? <clears throat> 아니 오늘은 <clears throat> 오케이, 키 찾았어, 키 찾았어. <clears throat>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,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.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너는 못 들은 척 늘 딴 얘기를 해. 어젠 너무 좋은 꿈을 꿨어. 지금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긴 싫어. 그리고 이런 건 말하면 안 된대. 드림 다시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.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. 드림 종일 아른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꿈. 그게 바로 너. Well, I don't care if you leave you as I'm a liar. Well, I don't care, don't let me dream in you. 어잉? 뭐 이런 거네요. 우리들 우리들 너무 잘, 너무 잘 어울린대. I know, she knows. 사실 내가 봐도 그래. 근데 가끔 흐르는 아유, 뭐 나가지고 너무 아파요. 자, 노래 추천받습니다. 서영스 오랜만이에요. 어, 민기 감독님 잘 계신가요? 부끄럽네요. 아, 근데 내가 죽었을 때 뭐 이런 거는 악보가 있어요? 검색은 해본다. 내가 대박 대박 있는 건가? <clears throat> 아, 내가 눈 떴을 때 때는 바야흐로 봄이었다. 대지는 척박하고 바람은 거칠었다. 뿌리를 잘못 내린 듯 아무도 축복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봄은 아름다웠다. 내가 죽었을 때 때는 바야흐로 봄이었다. 아, 뿌리를 잘못 내린 듯 아무도 축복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원래 뭐야? 여전히 찬란하게 아름다웠다. 잘게 분해되는 몸 위로 따뜻한 햇살이 덮였다. 까지밖에 없네요. 아쉽다.
제가 뭐 더 불러드리고 싶은데 악보가 없어서. 음, 로드스타는 몇 음, 음. 삼십 분 뒤에 시험이라고요? 근데 여기서 이러고 계셔도 되는 건가요? 데이시스 예, 예뻤어 몰라요. 감사는 높. 순내 당신이 뭐예요? 아, 순, 아, 순내. 주순이 형이 순내시구나. 주순띠, 우리 볼 수 있는 날은 주말뿐인 건가? Can you read English? 뭐 잉, 읽을 수가 있겠죠. What's your newest movie? 뭐 언젠가 곧 알게 되지 않을까. 나는 읽기 쉬운 맘이야. 당신도 슥 훑고 가셔요. 달랠 길 없는 외로운 마음이지 머물다 가셔요. 음, 뽕뽕 내게 긴 여운을 남겨줘요. 사랑을 사랑을 해줘요. 할 수 있다면, 그럴 수만 있다면 새하얀 빛으로 비춰줄게요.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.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서 난 몰래 펼쳐보아요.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 하늘이 반짝이더라. 어, 코로 부르니까 너무 힘들다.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 못하겠다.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. 어디야 지금 뭐해. 아, 자꾸 생각나. 나랑 나랑 별 보러 가지. 안 되겠다.
모든 전략을 통달한 나에게 더 이상 적수는 없겠지.
도전자가 찾아왔습니다.
너무 서두르지 않을게. 그치만 네 손을 꼭 잡을래.
참!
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.
아, 미치겠네. 안 되겠다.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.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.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.
너무 멀리 가지 않을게. 그치만 네 손을 꼭 잡을래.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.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네 생각이 난 그렇게 나더라. 긴 하루 끝 고요해진 밤거리를 걷다 봐 밤하늘이 너무 좋더라. 어디야 지금 뭐해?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? 어디든 좋으니 자와 가줄래? 내게 하고 싶었던 말이 너무도 많지만 너무 서두르지 않을게. 그치만 네 손을 꼭 잡을래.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. 제가 강릉 그 안반데기를 진짜 가고 싶었는데 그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절대 못 갔어요. 그런 게 있었답니다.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차 가까이 보낼게요.
사랑한다는 말이에요. 자, 이제 뜬금없지만 아, 머리 되게 바보 같네. 막곡 막곡. <clears throat> 나의 사랑이 멀어지네. 나의 어제는 사라지네. 태양을 따라 도는 저 별들처럼 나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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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를 향한 나의 이 어리석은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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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물지 못하는 내 두 눈에 고인 눈물이 흐르네. 자, 이제 노래는 그만하고 많이 많이 보여줘요. 얼굴. 성시경님 노래랑 음색 찰떡. 아이, 감사합니다. 쩐다 진짜. 가은아 너가 더 짱이야. 하트 하트. 음, 잉 우석이 짱 아웃. 감사합니다. 오빠 별 불러주세요. Nope. 아참 목소리가 너무너무 아이쿠 감사, 감사합니다. 최준 vs 피아노 는 모르겠다. 꽃 찍은데요. 강릉 중간고사 화이팅. 우산들과 별 보러 가지 않을래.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저 내일 가요. 두근두근 화이, 화이팅 할게요. 어, 근무 중인데 몰래 라이브 보기. 여러분 이분 몰래 라이브 봐요. 오늘 재택근무라 우석님 볼 수 있어서 좋네요.
봤죠. 티켓팅 실패했어요. 저는. 쉽지 않더라고요. 졸업 연주 화이팅. 화이팅. 오빠 저 생일이었어요. 생일 축하했어요. 어, 어, 잠깐. 음, 한남 작업실 저도 가봐야겠네요. 오늘 머리 왜 이렇게 귀엽? 감사. 허. 오늘도 잘생긴 머선 일이고 감사한 일이고. 내일 공연장에서 봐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조금 더 아주 가까이 이동하십시오. 거절. 음, 일하다가 중간고사 중간에 보고 덕분에 힐링됐어요. 이제 다시 가요. 화이팅. 예진아 중간고사 화이팅. 저도 쓰리미 많이 봐주세요. 꽃배경 그 강릉 어디였어요? 제대 후 형이랑 하고 싶은 거 뭐예요? 뭐 언젠가 뭐 놀고 노래도 하고. 화이팅. 언제 일어나셨어요? 아침 아홉 시 반이요. 제일 좋아하는 꽃. 그냥 꽃이라면 다 좋은 것 같은데? 그냥 별 얘기하길래 안 반대게, 네, 안 반대게 좋더라. 좋아, 가고 싶었어요. 며칠 전에 저를 자주 타셨군요. 또 보러 와주십시오. <laughs> 오늘 쉬는 날이라 바람 쐬는 중인데 날씨 너무 좋아요. 오늘 은근 춥더라고요. 겉옷, 겉옷 챙겨서 나가주세요. 다음에 강릉 카페 커피거리 와주세요. 카페 많이 갔는데. 내년에도 우석넷 해줘. 내년에는 글쎄요. <laughs> 오빠 점심 드셨나요? 네, 먹었습니다. 편지 좋아하나요? 아, 관객분들께서 많이 편지 남겨주셔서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. 사랑니 마취가 진짜 죽을 것 같이 아팠습니다. 어제도 추웠어요. 어제 춥더라고요. 다음에 쓰리미 관대 라방도 해주세요. 글쎄요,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뭐 언젠가 된다면. 이따 뭐 하실 거예요? 이따 잠깐 친구 만나러 가요. 유튜브 하실 생각 없어요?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점심 새우 먹었습니다. 아 맞아, 치과 갔던 거 안 괜찮았어요. 지금 가고 싶은 것은요? 외국? 저기 휴양지로 떠나고 싶어요. 오빠 무슨 색 좋아요? 의도치 않게 옷은 검은색과 회색과 흰색을 가장 많이 입고요. 라방 끝나고 뭐해? 라방 끝나고 친구 봐요. 기역디귿, 아, 당신 군대를 도네? 혈액형 B형입니다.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 아니면 이엔티피였던 것 같아요. 잘 모르겠어요. 셀카 많이 올려주세요. 생각해볼게요. 영상 저장해주세요. Nope. 이 영상을 유튜브에도 올리지 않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음...
소통방송 응원합니다. 김동희 당신의 사랑도 응원해요. 나와의 사랑. 새우 꼬리도 드세요? 웬만하면 먹는 것 같아요. 사랑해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, Today 티엠아이. 음, 오늘 가족이 오셨다. 여러분 그럼 안녕. 아빠.